안녕하세요, 여러분. 치도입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제 뭐 제가 뭐 보이스피싱 어, 관련된 사기 수법이랑 관련된 썰 같은 거를 좀 라이브로 여러분들이랑 같이 풀어볼까 합니다. 한 달 전쯤이었어요. 그날도 똑같이 이렇게 자고 있는데 이렇게 자꾸 막 이렇게 핸드폰이 울리더라고요. 여보세요? 이렇게 하니까 뭐 경찰 누구누구 누구입니다 이러면서 제가 무슨 뭐 사건에 연루가 됐대요. 그래가지고 뭐, 뭐 어쩌고저쩌고 그러면서 얘기를 해요. 뭔가 딱 하나 의문이 드는 거예요. 아, 근데 혹시 죄송한데 경찰서에서 핸드폰 번호로도 연락이 오시냐고 이렇게 물어봤거든요. 왜냐면 번호가 핸드폰 번호였거든요. 공일공으로 시작하는. 갑자기 제가 그 말을 하니까 그냥 갑자기 상대방이 뚝 끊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순간 잠에서 깬 지 몇, 얼마 안 됐으니까 이게 뭐지 이랬거든요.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이게 그 보이스피싱 중에 하나라고 하더라고요. 그쵸? 봐봐. 헐, 저도 며칠 전에 핸드폰 번호로 전화 와서 겸, 검찰청이라면서, 그쵸? 그리고 저 그 전화 와서 계좌에 얼마 있는지까지 <laughs> 말한 뒤에 보이스피싱인 줄 알고 끊었어요. 저도 받아본 적 있어요. 그죠? 이게 요즘 엄청 유행하는 보이스피싱 수법인가 봐요. 요즘 약간 유행하는 보이스피싱 관련된 유형이 있대요. 첫 번째로 여러분들 그 대출을 빙자해서 이제 그렇게 뭐지? 전화를 하는 게 있대요. 이거는 저도 받아봤어요. 저도 받아봤는데 좀 더 싼 이자를 가진 대출 방법으로 해서 이렇게 싹 바꿔주는 그런 대환대출이라는 게 있는데 그런 거를 이제 해주겠다 하면서 전화를 해서 이제 그 뭐지? 상대방을 이렇게 꼬드기는 거죠. 근데 이게 약간 대출이 있는 사람들은 뭔가, 뭔가, 어? 솔깃하고 이자만 줄어들어도 그게 어디냐 이러면서 약간 그 이야기를 듣는 거예요. 이제 갑자기 얼마가 결제되었습니다. 뭐 무슨 문 뭐가 연루되었습니다. 이러면서 유알엘이랑 같이 문자가 하나 온대요. 그래가지고 그 문자에서 주소를 딱 누르는 순간 제 핸드폰 안에 있는 저의 모든 개인 정보가 다 털린다고 합니다. 두 번째로 이거는 더 대박이에요, 여러분. 요즘에는 아예 어플이 있대요, 여러분. 뭐 어디에 연루되셨어요? 아니면 검찰청 뭐가 있어요? 이렇게 하면서 무슨 어플을, 이상한 어플을 받게 유도를 한대요. 근데 그 어플을 까는 순간 제가 전화를 걸면은 모든 전화가 다 그 보이스피싱 업체로 간대요. 모든 전화가. 아, 이거 근데 좀 수상한데? 이러면서 직접 그 금융권에 전화도 해보고 경찰서에 전화도 해보잖아요. 근데 받는 사람이 결국에는 다 보이스피싱 관련된 그 악의 무리 팀인 거예요. 물품 대금 관련된 거 뭐 전달해달라 뭐 이러면서 관련된 피싱도 있고, 뭐 수사기관 사칭하는 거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도 있고, 아니면은 지인 사칭하는 것도 있고, 대행 알바가 있대요. 그러면서 그 자금 세탁하는데 이렇게 도움 주는 거, 제 통장 거쳐서 이렇게 할 수 있게끔. 뭐 아무튼 요즘 되게 보이스피싱이 좀 난리더라고요.
저도 치도님이랑 비슷하게 검찰청이라고 불법 계좌 개설되었다고 보이스피싱 전화 받은 적 있어요. 그렇다니까. 저는 취직도 안 했는데 퇴직금 <laughs> 신청됐다고 문자 오던데요. 진짜 발전하네요. 군대에 있을 때 보이스피싱을 당하셨대요. 부대라 연락이 안 돼서 부모님한테 저 다쳤다고 병원비 보내라고 전화가 왔었다고 들었네요. 헉! 다행히 부대로 연결, 연락이 돼서 아무 일 없이 넘어갔답니다. 전화번호부에 있는 모든 번호에 내가 결혼한다고 청첩장이 날아갔어요. 지인들이 내가 재혼하는 줄 알았다. 저도 똑같이 어, 나는 그런 거 사기 안 당해. 받으면은 진짜 뻔히 할 텐데 그런 거 누가 당해 이랬는데 그래요, 여러분. 저도 <laughs> 당할 뻔했더라고요. 그나마 좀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이라면은 스팸 차단 앱을 깔으세요. 스팸 차단 앱. 그리고 이렇게 이상한 전화가 와도 아, 제가 방문할게요. 아, 제가 나중에 다시 확인할게요. 이러면서 다시 의심하셔야 됩니다. 방문해볼게요 라고 말했을 때 아, 그건 좀 하면은 무조건 보이스피싱. 오케이? 혹시나 속았다면 이제 경찰서나 금융감독원 꼭 전화하시고요. 일삼삼입니다. 저도 이번에 이거 알아봤어요. 아, 그리고 이것도 있다. 보이스피싱에 말리다가 나도 범죄자가 될 수 있어요, 여러분들. 정보가 털려서 내 정보로 대포통장 만들어지면 저도 범죄자 되는 거고요. 그리고 그 보이스피싱 사기단이 약간 이제 그 자금 세탁하는 경우가 있거든요. 예를 들어 뭐 저한테 전화를 해서 알바를 주는 거죠. 그 보이스피싱 사기단이 나 저한테 백만 원을 줄 테니까 이 백만 원어치 상품권을 팔아서 그중에 얼마 구만 원은 너가 가지고 나머지는 다시 돌려줘라. 이러면 자금 세탁하는 거잖아요. 그럼 저도 범죄자 되는 거예요. 이상한 어플 절대 깔면 안 되고 유알엘 절대 누르시면 안 됩니다. 오늘 어, 이렇게 뭔가 보이스피싱 관련된 이런 사기 수법들 여러분들이랑 같이 썰도 풀고 이야기도 나눴습니다. 그리고 뭐 유형들이나 어떻게 예방해야 되는지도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렸어요. 그죠? 오늘 너무 좋았어요. 감사합니다. 오늘 저도 너무 좋았어요. 여러분들이랑 이렇게 이야기도 나눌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.